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5년 11월 14일 금요일 반샘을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라 9장 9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어 싸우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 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전에 주께서 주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얻으려 하는 땅은 더러운 땅이니 이는 이방 백성들이 더럽고 가증한 일을 행하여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그 더러움으로 채웠음이라. 그런즉 너희 여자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의 딸들을 너희 아들들을 위하여 데려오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평화와 행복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왕성하여 그 땅의 아름다운 것을 먹으며 그 땅을 자손에게 물려주어 영원한 유산으로 물려주게 되리라 하셨나이다. 우리의 악한 행실과 큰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당하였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죄악보다 형벌을 가볍게 하시고 이만큼 백성을 남겨주셨사오니 우리가 어찌 다시 주의 계명을 거역하고 이 가증한 백성들과 통혼하오리이까? 그리하면 주께서 어찌 우리를 멸하시고 남아 피할 자가 없도록 진노하시지 아니하시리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니 우리가 남아 피한 것이 오늘날과 같사옵거늘 도리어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이로 말미암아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나이다 하니라.
오늘은 자유사용설명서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루를 마무리할 때가 다 되어 감사일기를 쓰려고 보면 지나온 하루가 머릿속에 스쳐 지나갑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던 순간, 무거운 몸을 이끌고 직장으로, 학교로 나서던 순간, 사람들과 나누던 대화와 먹었던 음식들, 눈에 보이던 풍경들이 떠오릅니다. 생각해보면 그 모든 순간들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셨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우리가 잠시 잠깐 하나님을 잊고 사는 순간에도, 하나님을 택하지 않고 나의 뜻대로 살아가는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놓지 않으셨음에 크게 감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를 사랑하시고 버려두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떠나 사망을 향해 걸어가던 순간에도 그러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은 에스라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하나님을 떠나 자신들의 이익과 욕망을 쫓아 살아가는 유다 백성들에게 대단히 실망하고 그들의 죄악됨을 마주하고서 절망하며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입니다. 바벨론과 페르시아에서 노예로 살아가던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다시 자유를 허락하셨고 예루살렘의 성전을 다시 세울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런 주님의 인도하심에 감사하고 기뻐하던 것은 잠시였고 이내 다시 주의 계명을 저버리고 이방 사람들이 하는 것과 같이 가증한 일들을 행하고 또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맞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에스라는 그런 유다 백성들의 모습을 보고서 좌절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셨는데, 종되었던 우리를 구해주셨는데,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 악을 행하고 있으니 에스라는 하나님 앞에 면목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는 이미 더럽혀졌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유에 대하여 외칩니다. 자유라는 가치를 위해서 싸우고 자신을 희생하고 또 목소리를 냅니다. 우리는 물론 자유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에게 자유를 허락하셨고 그 자유를 누릴 권리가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자유도 그에 알맞게 사용되어져야 합니다. 그 어떤 것이라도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자유이지만 그 어떤 것을 선택해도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자유에 대해서 이같이 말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갈라디아서 5장 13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는 아무 것이나 마음대로 뜻대로 살아가라고 허락하신 자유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무엇이든지 내 마음대로 행할 수 있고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이 최고의 가치이고 마땅히 존중받아야 할 것이라고 세상은 이야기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우리의 자유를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고 말합니다. 자유로움과 종노릇은 서로 대비되는 듯한 단어입니다. 무엇에도 구속받지 않는 것이 자유라고 하지만 그 상황 가운데서도 기꺼이 자유를 내어놓고 사랑하는 것이 바울이 가르치는 자유의 올바른 활용법입니다. 자유 역시 중요한 가치이지만 그 자유함에도 올바른 쓰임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자유로움 가운데서 지혜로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자유는 이 세상 모든 것들 중에서 그 어떤 존재보다 위대하고 존귀하신 하나님을 선택할 때 비로소 그 진정한 가치를 찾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선택하며 나아갈 때 주님 안에서 우리는 그 자유를 통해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 옳았음을 더욱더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선택한다는 것은 말씀을 따라 사는 삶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헐벗고 굶주린 사람들을 구제하며 복음을 선포하고 정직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어떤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유는 무엇을 위한 자유입니까? 만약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자유가 정말 감사하다면 내가 맞이하는 하루와 이 순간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그리고 그 안에서 누리는 수많은 즐거움에 감사하게 된다면 우리 역시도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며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과 그 자유를 선물하시기 위하여 기꺼이 그 목숨까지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며 살아갑시다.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는 그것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가 지나온 순간 가운데 우리의 자유라고 말하며 자신의 뜻대로 계획대로 살아가며 하나님을 떠나왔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자유는 우리가 삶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했을 때 비로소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가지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삶 속에서는 저의 자유를 기꺼이 내어놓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맡기신 모든 것들을 사랑하며 살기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기 원합니다. 거짓된 세상 속에서 정직을 행하기 원합니다. 이렇게 주님을 선택하고자 하는 저희의 결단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우리의 결정이 옳았다는 사실을 더욱 분명히 깨닫게 해주시고 굳건한 믿음을 허락해달라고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 악함이 가득 찼고 그들은 자유를 노래합니다. 개인을 존중하고 배려한다고 말하지만 실상은 그 누구도 존중받지 못하는 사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부디 원하는 것은 이 세상 가운데 울려 퍼지는 헛된 가르침들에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미혹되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의 자유가 귀중히 사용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주님의 영광이 더욱더 드러나게 해주세요. 부디 우리의 자유 위에는 온전히 하나님의 성전만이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영원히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으로 인해서 누리는 이 감사와 기쁨에서 떠나 사망의 길로 걸어가는 일들이 다시는 없을 수 있도록 날마다 성령을 저희 안에 가득히 채워주세요. 그렇게 우리를 언제나 지켜보시고 함께 하실 줄 믿으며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